여러분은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수고한 것을 열매로 받는 것은 복일까요? 저는 복이란 수고하지 않은 열매를 거두거나 하나의 씨앗을 심어서 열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에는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면서 그 복으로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말하면 뭐라고 할까요? 아니, 손이 수고한 대로 노력한 대로 거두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야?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게 오랫동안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노력한 대로 일한 대로 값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닐까라고. 그런데 하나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것을 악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세상을 살면서 주변을 돌아보니 심은 것을 거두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심은 것을 거두는 것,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게 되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결국 정직한 삶을 사는 것이고 노력의 대가를 거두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생각보다 성경 말씀의 여러 군데에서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부지런하게 감사하면서 받은 재능을 가지고 열심히 씨앗을 심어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복된 삶을 누리며 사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